이 시간에는 성경은 사실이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창세기의 천지창조에서 시작하여 요한계시록의 새하늘과 새 땅 건설로 끝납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 즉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고자 하나님께서 주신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쉽게 믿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과학적 사실에 대한 성경의 말씀들과 더불어 성경 속에 기록된 예언과 그 성취를 살펴봄으로써 성경이 정말 사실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존재하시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과학적 사실에 대한 성경 말씀입니다. 과거에는 성경을 비과학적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았지만 오히려 과학이 발달함에 따라 성경의 기록들은 하나 둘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먼저 지구에 대해 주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욥기 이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는 북편 하늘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공간에 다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묘사하고 있을까요? 땅이, 즉 지구가 허공에 떠있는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너무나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과거엔 상상도 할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구약 성경 욥기가 기록된 때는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으로 당시 사람들은 지구가 무엇인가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대 인도에서는 커다란 코브라 위에 거북이가 올라타 있고 다시 그 위엔 여러 마리의 코끼리가 있어서 지구를 받치고 서 있다고 믿었습니다. 고대 수메르인들은 평평한 지구 위를 둥근 천장 모양의 하늘이 덮고 있고 거기에 해, 달, 별들이 매달려 있다고 여겼죠. 그리고 고대 이집트에서는 대지의 신인 게브가 바닥에 누워 있고 그 위에 하늘의 여신인 누투가 엎드려 있으며 게브와 누투 사이에는 대기의 신 슈가 누투를 떠받치고 있는 형태가 지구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후에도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은 지구가 분명 무언가에 고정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지구가 허공에 떠 있다는 과학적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은 십칠 세기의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후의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인간의 과학보다 수천 년이나 앞서서 지구가 허공에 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줄 수 있었을까요? 이는 성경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기록이며 사실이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과학적 사실이 담긴 성경 속 놀라운 기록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욥기 삼십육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물을 가늘게 이끌어 올리신즉 그것이 안개되어 비를 이루고 그것이 공중에서 내려 사람 위에 쏟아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을 가늘게 이끌어 올린다는 것은 물의 증발을, 그것이 안개되어 비를 이룬다는 것은 수증기의 응결을, 공중에서 내려 사람 위에 쏟아지는 것은 강수의 과정을 가리킵니다. 즉, 물의 순환 과정을 사실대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고대로부터 물과 관련된 여러 자연 현상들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있었지만 인간이 과학을 통해 물의 순환 과정을 온전히 이해한 건 십칠 세기에 페로와 마리오트의 실험 결과를 통해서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미 삼천오백 년 전에 물의 순환에 대해 정확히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경을 기록하신 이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사실이며 하나님은 분명히 존재하십니다. 성경이 사실이라는 또 하나의 확실한 증거는 바로 성경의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수많은 예언들을 기록해 주셨고 예언대로 그 모든 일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먼저 고레스라는 인물에 대한 예언과 그 성취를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정복당한 뒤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바사, 즉 페르시아 왕 고레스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때 아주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일까요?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가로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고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무릇 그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 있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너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레스는 페르시아의 왕이었고 페르시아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던 나라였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이 정복한 바벨론의 포로였기 때문에 고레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포로들이 믿는 그들만의 신 정도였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가 어떤 말을 했습니까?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다. 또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다 라며 하나님께 거듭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는 분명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입니다. 도대체 고레스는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고레스가 성경의 예언을 확인하고 깜짝 놀랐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고레스가 태어나기도 전에 그의 이름과 그가 할 일에 대해 이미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그 예언을 이사야 사십오 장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보시면 나 여호와는 나의 기름 받은 고레스의 오른손을 잡고 열국으로 그 앞에 항복하게 하며 열왕의 허리를 풀며 성문을 그 앞에 열어서 닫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고레스에게 이르기를 내가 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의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서 너로 너를 지명하여 부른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이어서 십삼 절의 말씀도 보시면 내가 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여기서 그는 누구입니까? 고레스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나의 사로잡힌 자들을 값이나 갚음 없이 놓으리라. 누구의 말이라 하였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약 백칠십 년 전에 기록되었습니다. 즉 고레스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여기 그의 이름과 그가 할 일, 즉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것을 기록해 두셨습니다. 만약 지금으로부터 백칠십 년 전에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할 일이 미리 기록된 책이 있다면 그런 책을 봤을 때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고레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 속에서 자신에 대해 기록된 예언을 확인한 고레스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예언과 예언대로 이루어진 실제 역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분명히 존재하시며 성경의 기록 역시 사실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예언을 더 살펴볼까요? 다니엘서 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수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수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 권세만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언을 언제 주셨을까요? 같은 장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벨사살 왕 삼 년에 이 예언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벨사살 왕은 바벨론 나라의 마지막 왕입니다. 다시 말해 이 예언은 바벨론이 멸망하기 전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바벨론 멸망 이후에 이루어질 세계의 역사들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역사적 사실들을 살펴보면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는 메대와 바사 연합국이었고, 메대와 바사 연합국을 멸망시킨 나라는 헬라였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등장한 나라들이 성경의 예언대로 각각 세계의 패권을 차지한 것입니다. 또한 앞서 살펴본 말씀에서는 헬라의 첫째 왕을 가리켜 흰염소의 큰 뿔이라 했는데 이 뿔이 꺾이고, 즉 첫째 왕이 죽은 후에 헬라가 네 개의 나라로 분열될 것까지도 예언했습니다.
과연 이 예언대로 역사가 이루어졌을까요? 실제 역사를 살펴보면 메대 바사를 정복한 헬라의 첫째 왕은 알렉산더입니다. 알렉산더 사후 헬라는 그의 휘하에 있었던 네 장군에 의해 네 개의 나라로 분열되었습니다. 성경의 예언이 정확히 성취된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의 정확한 성취는 오늘 여러 차례 강조한 바와 같이 성경의 기록이 틀림없는 사실이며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존재하심을 알게 해주는 확실한 증거들입니다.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는 많은 이들이 그 말씀들을 이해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도 믿지 못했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과학이 발달하고 예언이 성취됨에 따라 이제는 성경이 사실이며 하나님이 분명히 존재하신다는 것이 속속 증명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들은 모두 사실이며 그 속의 예언들은 일 점 일 획의 빗나감도 없이 모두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예언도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어떤 예언이 남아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여기에 새 하늘과 새 땅은 천국을 의미합니다. 천국이 어떤 곳인지 사 절을 이어서 보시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무엇이 없다고 했습니까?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하셨습니다. 성경은 장차 새 하늘과 새 땅, 즉 천국이 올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아픔도 슬픔도 애통도 없지만 무엇보다 다시는 죽음이 없는 곳이라 했습니다. 다시는 죽음이 없는 천국, 그런 곳이 정말 존재할까요? 네, 존재합니다. 백 퍼센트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역시 성경에 기록된 것이며 성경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과학을 뛰어넘는 말씀과 놀라운 예언의 성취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존재하신다는 사실과 사망이 없는 천국 역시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실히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을 믿음으로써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사망과 고통, 슬픔이 없는 영원한 천국으로 힘차게 달려가야 하겠습니다.